문제인식 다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요즘 아침에 눈을 떠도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아내와 눈이 마주쳐도 뭔가 어색하고 예전엔 당연했던 부부 사이의 친밀함이 점점 멀게만 느껴지진 않으신가요? 마음은 여전히 뜨겁지만 몸은 어느 순간부터 그 마음을 따라주지 않게 되어 그것이 반복되면서 어느새 자신감마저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건 단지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우리 몸 안에서 아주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일어나는 변화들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엔 다 그런 거지라고 말하며 스스로를 위로하거나 포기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넘기기엔 아직 우리는 너무 많은 사랑을 나눌 수 있고 너무 많은 따뜻한 아침을 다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수많은 60, 80대 남성분들 중엔 여전히 정정하고 자신감 넘치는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은 말합니다. 몸이 다시 깨어나는 그 감각이 얼마나 큰 기쁨이었는지를. 그리고 자신을 더 이상 나이 먹은 사람이 아니라 살아있는 남자로 느끼게 해준 순간의 벅참을요. 그렇다면 무엇이 그런 변화를 만들어냈을까요? 놀랍게도 그것은 값비싼 보약이나 병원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동안 너무 흔하다고 무심코 지나쳤던 한 줌의 식재료에서 시작됐습니다. 시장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밥상에 종종 올라오는 그 초록빛 풀 하나가 우리의 삶을 다시 바꾸는 열쇠가 될 줄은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이름조차 평범한 그것이야말로 진짜 가성비 최고의 정력제였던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남몰래 한숨 쉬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이 들어도, 아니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더 필요한 그 힘, 그것은 지금 이 순간부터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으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출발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단지 알고 실천하고 꾸준히 함께하는 것. 이 글을 읽는 지금이 바로 그 첫걸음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을 다시 움직일 시간입니다. 조용히 지켜만 보던 몸의 신호에 오늘은 당신이 먼저 응답할 차례입니다. 정력제, 사실은 우리 식탁에 있었다. 정력제라고 하면 대부분은 먼저 가격을 떠올립니다. 몇십만 원짜리 한약, TV에서 본 유명한 홍삼, 외국산 보조제, 그런 것들만이 기력을 살리는 비법이라 비싸야 좋다는 생각에 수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건 오해였습니다. 진짜 정력제는 그렇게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밥상에서 무심코 지나쳤던 그 흔한 풀 한 줌에 진짜 비밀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몇 해 전 70대 초반의 한 어르신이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자신은 이제 더 이상 남자로서 의미가 없다고 느끼고 있어 아내와 눈도 제대로 못 마주치겠다고 하셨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던 그분께 저는 한약도 약도 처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부추 드셔보셨습니까? 그분은 놀란 눈으로 반문했습니다. 아니, 그거는 그냥 고기 구울 때 같이 먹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대부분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저 향이 강한 채소, 때로는 국이나 전으로 먹는 그저 그런 반찬. 하지만 그 부추가 알고 보면 수백 년 전부터 동의보감, 본초강목에도 기록되어 온 귀한 약재라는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건 부추는 전통 한의학에서만 인정받은 것이 아닙니다. 최근 수십 년간의 현대 영양학 연구에서도 이 작은 풀 한 줌이 혈관 건강, 정력 회복, 두뇌 활성화, 면역 강화 등 전신에 걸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음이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값비싼 보약보다, 어려운 운동보다, 복잡한 치료보다 먼저 실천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부추 한 줌입니다. 비싸지도 않고 특별한 기술도 필요 없고 시장에서 누구나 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진짜 가성비 최고의 정력제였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모르고 지나치셨더라도 괜찮습니다. 이 글을 통해 오늘부터는 부추를 보는 눈이 달라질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부추는 그냥 먹는다고 효과를 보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올바른 방법으로 제대로 알고 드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부추의 성분과 효능, 섭취법, 조합식품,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이 모든 것을 알고 나면 단지 몸이 아니라 삶 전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바로 이 부추에서 시작됩니다.
부추의 힘, 과학과 한의학이 함께 말하다. 작은 풀잎 하나가 삶을 바꿀 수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고작 부추 한 줌이 정력에, 활력에, 혈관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하면 고개를 갸웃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의학과 현대의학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부추는 작지만 강한 식물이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옛 이야기나 미신이 아니라 수많은 논문과 임상 경험이 뒷받침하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한의학에서 부추는 기양초, 지양저라고 불립니다. 말 그대로 양기를 일으키는 풀이라는 뜻이죠. 동의보감에는 부추가 신장을 보하고 허한 기운을 따뜻하게 하며 남성의 기운을 북돋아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소화 기능을 강화하고 피를 맑게 해주며 찬 기운을 몰아내는 성질이 있어 겨울철 허약한 체질을 가진 분들에게 특히 좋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지 옛 조상들의 이야기로만 끝났다면 오늘날 다시 주목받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현대 과학은 부추 속에 숨겨진 성분 하나하나를 분석하며 그 효능을 명확히 밝혀내고 있습니다. 먼저 주목해야 할 성분은 황화알릴, allyl sulfide입니다. 이 성분은 마늘이나 양파에도 들어있지만 부추에는 특히 많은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황화알릴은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혈류를 촉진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남성의 주요 부위로 가는 혈류량이 부족할 경우 단지 한 줌의 부추가 이를 개선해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혈류가 원활하면 발기력은 물론 전신의 에너지 흐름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부추에는 콜린, 초린이라는 뇌 건강에 중요한 성분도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기억력 유지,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며 나이가 들수록 취약해지는 신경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60세 이후 급격히 줄어드는 신경 전달 물질을 보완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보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부추에는 엽산, folic acid, 비타민 A, 루테인, 철분, 칼륨, 식이섬유 등 몸 전체를 건강하게 만드는데 필수적인 영양소들이 가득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면역력을 높이고 피를 맑게 하고 관절을 부드럽게 하며 노화로 인한 눈 건강 저하까지 예방해 줍니다. 과학은 부추의 이런 성분들이 단독으로도 효과가 크지만 복합적으로 작용할 때 더 큰 시너지를 낸다고 강조합니다. 따뜻한 성질의 부추가 몸속 차가운 기운을 몰아내고 혈관을 열어주며 뇌와 심장, 그리고 남성의 중심부까지 따뜻하게 만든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기분의 변화가 아니라 몸의 시스템 자체가 회복되는 과정입니다. 결국 부추는 단지 한 끼 반찬이 아니라 몸을 깨우고 삶을 되돌리는 작고 강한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값비싼 약보다 먼저 실천할 수 있는 당신을 위한 맞춤형 자연 정력제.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그 힘을 진짜로 내 몸에서 느껴보기로 결심하는 것. 다음 장에서는 그 부추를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된 힘을 끌어낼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력에 도움되는 부추 섭취법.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복용하면 독이 되듯 부추도 그냥 먹는다고 무조건 효과를 보는 것은 아닙니다. 부추는 섬세한 성질을 가진 식물이기에 언제, 어떻게, 얼마큼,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부추를 자주 먹는데도 특별한 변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대로 된 방법으로 먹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건 섭취 시점입니다. 부추는 저녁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는 부추에 들어있는 황화알릴 성분이 밤사이 체내에 천천히 흡수되면서 다음날 아침 몸의 활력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기 때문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내일을 준비하는 조용하지만 강한 예열 같은 시간. 그 타이밍에 부추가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다음은 섭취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추를 된장국이나 부침개로 자주 드십니다. 물론 그런 방법도 좋지만 안타깝게도 뜨거운 온도에서 조리될 경우 황화알릴 성분의 70, 80%가 손실됩니다. 그래서 정력 회복을 목적으로 한다면 가급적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생부추 특유의 매운맛과 향 때문에 거부감이 드는 분들도 많지요. 그럴 땐 부추를 잘게 썰어 꿀에 재워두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맛을 부드럽게 만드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꿀의 당분이 부추 속 성분의 흡수를 돕 위장 자극도 줄여주기 때문에 속이 약하신 분들에게도 부담이 적습니다. 하루 한 숟가락씩 자기 전 따뜻한 물과 함께 드셔보세요. 많은 분들이 일주일 안에 아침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부추즙을 따뜻하게 데워 마시는 것입니다. 생강 한 조각을 넣어 함께 달이면 몸속 깊은 곳까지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단, 차갑게 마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따뜻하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양보다 지속이 중요합니다. 한번 많이 먹는다고 큰 효과가 오는 것이 아니라 하루 한 줌씩 일정하게 꾸준히 먹을 때 몸이 기억하고 반응합니다. 처음엔 별다른 변화가 없어 보여도 아주 3주가 지나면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정력은 단지 성적인 의미만이 아닙니다. 몸의 깊은 중심에서부터 솟아오르는 생명력, 자신감, 기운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단 한 줌의 부추로 가능하다는 사실. 이제는 알고 계시겠지요. 부추, 체리, 이것들, 시너지 폭발. 부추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놀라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추는 혼자보다 어울리는 친구들과 함께할 때 훨씬 더 강한 힘을 냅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식재료의 만남이 아니라 정력 회복과 전신 건강을 동시에 이루는 황금 콤비네이션입니다. 몸이 반응하고 기운이 달라지고 아침이 다시 살아나는 그 기적, 그 시너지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첫 번째 궁합은 바로 굴석화입니다. 굴은 바다의 우유라 불릴 만큼 아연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으며 정자 생성, 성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부추가 혈관을 열어 활로를 만들어준다면 굴은 그 안을 꽉 채워주는 자재와 같습니다. 둘이 만나면 생식기 주변의 혈류량과 호르몬 농도가 함께 상승하게 되죠. 단, 굴은 여름철에는 식중독 위험이 있으므로 가을, 봄 사이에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 역시 부추와 마찬가지로 황화합물 성분이 풍부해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합니다. 두 식품 모두 몸을 따뜻하게 하는 열성 식재료이기에 함께 섭취하면 냉증, 만성피로, 성기능 저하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다만 위장이 약한 분들은 마늘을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하루 1쪽 정도로 시작해 보세요. 세 번째는 장어입니다. 장어는 예로부터 보양식의 대표주자였지요. 특히 장어의 풍부한 비타민 A와 단백질은 정자의 건강과 기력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추가 혈관을 뚫고 길을 닦았다면 장어는 그 길 위에 에너지를 실어 나르는 엔진입니다. 단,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부추와 함께 먹을 땐 적정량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라이코핀이 성분은 전립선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이 커지면서 배뇨 문제나 성기능 저하가 오기 쉬운데 부추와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면 예방과 개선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익힌 토마토가 생보다 더 좋은 효과를 주므로 토마토 소스나 찜으로 활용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부추가 막힌 혈관을 열고 호두가 그 길을 부드럽게 다듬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조합은 전신의 순환을 부드럽게 하고 심장과 성기능에 동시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 5알 정도면 충분하니 간식처럼 챙겨보세요. 이처럼 부추는 어떤 식재료와 만나느냐에 따라 그 영향력이 2배, 3배, 아니 10배까지도 커질 수 있습니다. 단, 욕심내지 말고 요일별로 조합해 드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엔 부추 굴, 화요일엔 부추 플러스 마늘, 수요일엔 부추 플러스 장어, 이런 식으로 돌아가며 섭취하면 위의 부담도 줄고 효과도 고르게 나타납니다. 당신의 식탁 위에 놓인 작은 선택이 몸의 중심을 되살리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무엇을 함께 먹느냐가 당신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운동 없이 효과 없다. 기력 살리는 5가지 가벼운 운동. 몸에 좋은 걸 먹었다면 이제는 몸을 직접 움직여야 할 시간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아무리 정성껏 챙긴 식단도 피가 돌지 않으면 그 힘을 온전히 발휘할 수 없습니다. 정력은 단지 성적인 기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삶을 향한 에너지, 하루를 견디는 힘, 나를 다시 남자로 느끼게 해주는 중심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움직임에서 다시 피어납니다. 여기 소개할 5가지 운동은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장비 없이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무리하지 않고도 몸의 중심부터 다시 따뜻해지고 단단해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케겔 운동입니다. 앉아서도 누워서도 할 수 있는 이 운동은 남성의 하체 깊은 곳에 위치한 근육을 직접 자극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항문을 조이듯 5초간 힘을 주었다가 5초간 풀어줍니다. 이걸 하루에 100번, 처음엔 30번부터 나눠서 하셔도 좋습니다.
꾸준히만 한다면 2, 3주 내로 아침의 변화부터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발목 돌리기입니다. 의자에 앉아 양발을 하나씩 들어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대 방향으로 10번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 간단한 동작이 왜 중요할까요? 발목 주변에는 신장과 연결된 중요한 경혈 지점들이 모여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신장이 정력의 근본이라 보는데 발목을 자주 자극하면 그 에너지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세 번째는 가벼운 등산 혹은 언덕 오르기입니다. 산을 정복하는 등산이 아닙니다. 동네 공원, 집 앞 언덕을 천천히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체 근육, 특히 허벅지가 자극되면 전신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발기력도 함께 좋아집니다. 일주일에 2번, 20, 30분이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는 복식 호흡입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부풀리고 입으로 내쉴 때는 배를 서서히 집어넣어 주세요. 이 과정을 하루에 50회 반복해 보세요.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혈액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온몸의 생기와 활력이 돌아옵니다. 특히 조용한 아침에 복식 호흡을 시작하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는 벽 스쿼트입니다. 벽에 등을 기대고 천천히 무릎을 굽혔다가 다시 서는 동작입니다. 처음엔 10번 정도만 시작해도 좋습니다. 완전히 앉지 말고 무릎이 90도만 꺾이도록 조절하면서 하체 근력과 관절 건강을 동시에 강화해 줍니다. 이 운동은 기력과 균형 감각, 자신감까지 되찾게 해주는 핵심 동작입니다. 이 5가지 운동은 하루 20, 30분만 투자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오늘도 다시. 그렇게 쌓인 움직임은 어느 날 문득 아침을 새롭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부추 한 줌으로 시작된 변화. 이제는 당신의 두 다리, 두 손, 그리고 의지로 완성해 보세요. 당신의 몸은 아직 살아있고 움직일 때마다 그 사실을 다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주의사항, 아무리 좋아도 누구나 먹어선 안 됩니다. 세상에 완벽한 음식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효능을 지닌 부추라 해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이롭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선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할 분들은 위장이 약한 분들입니다. 부추는 성질이 따뜻하고 강해 위산이 많거나 위염, 위궤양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는 속쓰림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일 부추를 한 접시씩 먹다가 위에 피가 나 응급실에 실려온 어르신도 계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꼭 밥이나 부드러운 음식과 함께 소량으로 천천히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고혈압이 있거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부추는 혈액순환을 돕는 만큼 일부에게는 혈압 상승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도 부추의 칼륨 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신장이 약하면 칼륨 배출이 어려워져 몸속 전해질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부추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섭취량을 제한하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추는 금방 상하는 채소입니다. 신선한 상태에서 2, 3일 이내에 섭취해야 하며 상한 부추를 먹을 경우 식중독 위험이 있습니다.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색이 변하거나 냄새가 날 경우 미련 없이 버리는 것이 맞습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이 오히려 몸에 상처를 남기지 않도록 자신의 몸 상태에 귀 기울여 주세요. 부추는 분명 가성비 최고의 정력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에 꼭 맞을 때 그 가치는 비로소 완성됩니다. 안전하게, 현명하게, 꾸준하게 당신의 건강 여정을 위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입니다. 마무리, 부추 한 줌으로 인생이 달라진다. 처음엔 그저 흔한 채소일 뿐이었습니다. 마트에서도 밥상에서도 늘 곁에 있었지만 우리는 그 안에 담긴 놀라운 힘을 모르고 지나쳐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부추 한 줌이 몸을 바꾸고 기운을 살리고 마음까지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중요한 건 알았느냐가 아닙니다. 실천하느냐, 그리고 지속하느냐입니다. 하루 한 숟가락의 부추 꿀절임, 일주일에 두 번의 가벼운 운동, 그리고 나를 돌보겠다는 작지만 진심 어린 결심. 이 작은 행동들이 쌓일 때 당신의 몸은 서서히 그러나 분명히 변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껴지는 개운함, 거울 속 내 얼굴에 다시 깃드는 생기, 무거웠던 한숨 대신 가벼운 숨결로 시작되는 하루. 그 모든 변화는 값비싼 약이 아닌 부추 한 줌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걸 당신은 곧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글을 읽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이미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나이 때문이 아니고 기회가 없던 것도 아닙니다. 단지 몰랐을 뿐이고 지금부터 시작하면 되는 일입니다. 건강한 몸은 단지 오래 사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웃고 당신 자신을 더 이상 숨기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진짜 정력이고 진짜 행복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부추를 지나치지 마세요. 가성비 최고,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기적이 당신의 식탁 위에 있습니다. 오늘 그 한 줌을 손에 쥐고 새로운 인생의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당신의 내일은 오늘보다 분명 더 밝을 것입니다.